어제의 복수를 하러 왔다. 오트 실패의 용사. 오트 실패. 이트면은 전설 맞아 있는데 6,200만원 자빠졌죠. 오늘 깔끔하게 2천만원 충전해놨습니다. 충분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틀 상간에 7천만원 갖다 바르는 남자 이회장입니다. 돌아라. 야, 오빠 좀 그만해라. 알았다. 그만해라. 알았다. 테토야 좀 앵가해라. 좀 놀던님 남발님 또 멤버 가입 돌아라. 오늘 와이라노.
좀놀던 남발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준호TV 형 멤버 가입 돌아라. 오늘 와이라노. 마 좀 형님들 와이라는데.
JUNOTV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물 들어올 때 노절하고 할 때 해라. 990원이다. 그거 뭐 싫었고. 신화 6트에 띄우잖아. 멤버 이벤트 들어간다. 6트에 신화가 떴다. 우리 멤버들 치킨 10마리 쏜다 내가. 990원에 치킨 당첨되면은 그냥 본전이다. 전설 나와라. 전설, 전설. 노란 거. 빨리 빨리. 예. 신화 뽑고 앉아 뽑기 좀 쉴게요. 딴 거 할게요. 전설 자연산 기대값이 얼마 되나요? 얼마 될까 비호야?
120만 다이아입니다.
120만 다이아? 그거는 천장 아이가?
아, 아닙니다. 120만 다이아의 자연산 한 개가 평균입니다.
내가 150만 다이아 하니까 자연산 한 마리 나오겠네.
예, 평균으로 보면은 그렇습니다, 형님. 천장이 36만 다이아에 한 번일 겁니다. 근데 이게 또 나오는 거에 따라서 케어 포인트가 다르다 보니까.
나이스 전설. 그렇지.
와,
방을 잘 찾아야 되는 거야.
역시.
전설 나이스. 영 좋고 이 방 좋네. 야, 오늘 또 우리 형들 또 멤버가 많이 해줄게. 막 예장이 초반부터 석이 이빠이 사네. 근데 형들 다 좋은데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 안 될까? 우리 형들 한 400분 보시는데 지금 좋아요 145개 좀 마음 아프다. <coughs> 먼저 간다. 자, 6투 갑시다. 여기서 뜨면 끝이다. 여기서 뜬다. 치킨 10마리 뿌리고, 멤버 형들은 치킨 뿌리고, 일반 우리 시청자분들은 커피 20잔 뿌리겠습니다. 노파크 노브레이크 아닙니까? 뜸들이지 않겠습니다. Let's get it. 편안하게 좀 가자. 3, 2, 1, go. 박쥐가 불빛이 들어와가 뭐 평 뭐 이런 거 현혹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씨발 뭐 마음 내려놓고 볼게요. 안 뜨면 천장으로 뽑지 뭐. 그 씨발 이 지랄 한다니까. 또 말 나왔지? 아, 이거 지랄이다 이거. 막트 성공하면 되지. 그렇지. 이제 기회는 막트비다. 불쌍하다 불쌍해. 중독이 어서 와라. 그래, 중도가 말이 났다나 고맙다. 막판에 뜨면 되지. 막판에 안 뜨잖아. 안 아끼다 나는 뽑기. <laughs> 씨발. 형상 천장 탈끝 천장 막 죽어있네. 죽어있어. 마지막 7트째 갑니다. 돌아라. 박쥐가 약간 불이 좀 나는데 느낌 좀 틀린데. 그럼 그렇지. 씨발 새끼.
용가리 1860? <clears throat> 깔끔하게 7천만원 녹이고 신화 한 마리 생겼네요. 한 마리 더 하면 PVP 피해량 증폭 2%에 17. 근데 이걸 뽑을 용기가 안 난다. 천장이니까 이걸 또 넣어야 될까 이거 7번을.
예.
패키지 사다가 나오면은 저거 하자. 장착하고 8124.
예, 형님.
일단은 뭐 슬프지만 예, 웃겠습니다. 쌍신화 이회장이 달성했습니다. 돌아라. 전섭 최초, 우주 최초, BJ 최초, 쌍 천장용사. 존나 재수 존나 없네. 쌍천장용사 이회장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남자. 10월 안에 뽑는다 했는데 예, 오늘 그냥 뽑고 치웠습니다.
이제 spec up 해야 됩니다, 형님.
100만원 넘기보자. 뭘 해야 될까?
저희 컬렉도 아직 안 한 거 많고 아니면 아까 토벌자 초상화도 구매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형님.
초상화 아까 많이 오르던데 야였나?
예, 토벌자.
슬프지만 슬퍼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연합의 부흥을 위해서 이 한번 갈아넣겠습니다. 이 장의 스펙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장비를 그러니까 2tier를 사가지고 장비를 2tier를 만들면 그걸 축작을 할 거야. 1tier는 어차피 지나가는 템이거든. 1920. 그래.
야.
쫙쫙 올라가네. 이래야지. 2100.
야.
존나게 올라가네.
<laughs> 저희 컬렉션도 보시면은 희귀 컬렉션들 저희가 제작이 가능한데 안 해놓은 게 있거든요, 형님.
98만 4천.
예, 보시면 저기 제작 가능 표시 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일단 만들고. 부주 대충 하네. 야, 니 대충 한단다. 마 형들이 마 대충 한다 안 하나? 30배는 비싸다 안 하나 임마. 2배가 아니고. 야, 우리 마 시청자들이 얼마나 독산지 모르나. 아, 2개 만들었는데. 어차피 밑에 내려가면 또 필요하겠지 뭐, 그자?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필요하지 않을까?
맞습니다. <laughs> 또 있네요.
아, 필요하다니까 이거 봐. 짱나네. 아무래도 그렇지. 쌍천장이 뭐냐?
상천장은 너무한 것 같긴 합니다, 형님.
쌍천장은 좀 그렇잖아. 아, 관계자분들 쌍천장은 좀 그렇잖아요. 일단 오늘 100만원을 넘겨볼게요. 일단 100만원 넘겨야 될 것 같다. 중도이가 또 110만원을 또 찍었으니까 또 예장도 이번 달하고 또 다음 달하고 부지런히 달려갖고 금방 110만 따라갈게요. 예. 우리는 하나다. 방송 끝에 오늘 뭐 천장으로 뽑아갖고 뭘 쏘고 할 기분은 안 드는데 그래도 끝까지 또 응원해준 우리 또 시청자분들께 감사하는 의미를 담아서 20분 추첨해갖고 스타벅스 커피 한 잔씩 싹 돌리겠습니다. 어제 엉엉이 거 받자마자 터자가 6에 터졌다. 5.5억짜리 먼저 빼라는데 형들이.
5.5억이 공격 강하고 3.5억이 단단한 신체입니다. 저희 다 바꾸면 5억 5천 되긴 합니다, 형님.
야 가자 씨발 인생 뭐 있나. <clears throat> 물약 전부 설정해놓고 일가 구매하면 되지. 지정해 놓은 게 있는데.
아, 네 형님.
잠깐만. 아, 형들 이거 공격 강화 먼저 사는 게 맞지?
네 형님.
아니면 조금 더 버틸까?
제 생각에도
단단한 신체로. 왜냐면 이 공격 강화를 사보면은 골드가 없어갖고 뭘 지금 spec up을 못 하거든. 단단한 신체가 얼마나 단단해지는데 보자. 야, 이 모든 피해량 내성 2%. 아, 공강이 맞다고.
이제 사냥도 이제 공격이 좀 더 빨라지기 때문에
아, 그래. 야야, 가라 가라. 항상 시청자의 말씀은 옳다. 네, 가자. Let's go.
샀습니다, 형님.
어차피 다 해야 된다. 이거. 이러면 투력 많이 올라가나? 얼마? 720. 98만 8천인데, 씨발. 야, 오늘 100만 못 찍는 거 아이가, 이거? 이번에 메인 쟁탈전 때 조금이라도 제가 활약을 하기 위해서 짜세 있는데 2tier 영무로 맨진 가시죠?
어?
아, 10만 다이아. 10만 다이아. 선 넘네, 그자.
말이 안 됩니다, 형님. 이거는 절대.
다이아는 선 넘네.
<laughs> 왜 저거 10만 원 누가 올린 건지.
저 올리신 분 누굽니까? 예. 화이팅! 반드시 파십시오. 예. 화이팅! <laughs> 2tier 축 파는 거 투구 10만에 판다고? 2tier 축 투구 내가 있다. 지금 저기 뭐야, 좀 중독이 빌려주나서 그렇지.
맞습니다.
2tier는 내가 다 축작을 다 할 거야. 1tier를 형들아, 지금 1tier 방어구 악세 다 축작 다 하면은 지금 100만 넘거든? 100만 넘긴 하는데 어차피 1tier는 형들 지나가는 템이야. 내가 봤을 때는 11월 되면 전부 all 2tier 다 깰걸? 그래서 2tier 존나 쏟아질 건데 1tier 축작 해놓고 2tier를 바꿔갖고 축작을 하면은 아까워서 못하지. 이거?
혹시 다른 서버신가? 아니, 축이 아닌데요?
2tier 축이 아닌데 이거는? 25,000. 요건 한번 도전해볼까? 요런 거를 도전하는 거야. 8강 아이가 8만 띄우면 되잖아.
예, 이 티어는 근데 저희가 방어구를 만들려고 하면은 만들 수도 있기는 할 겁니다.
그런 게 있어 봐라. 두 번 빵빵 뜨면 되는 거 아이가? <clears throat> 맞나 아이가?
맞습니다.
몇 프로인데? 70% 장난똥 때리나? 이게 터질 리가 없지. 그래. 55% 쪼까 쪼린다. 축!
한번 비교 한번
어?
해보고 가시죠, 형님.
비교를 하라고? 방어력 4 올라가는데?
이거만 해도 지금보단 좋긴 합니다, 형님. 아니면 1tier를 한번 질러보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세공을 새로 해야 되긴 하는데.
새끼야. 방어력 15. 나이세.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형님.
이거를 축작, 아, 씨발, 틀 리가 없네. 자, 올리고. 그럼 올라갔나, 투력이? 개미 눈꽃만큼 올라갔네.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어?
<laughs>
7짜리를 내가 쓴다. 7짜리를. 50%. 7짜리를 쓰면은 이회장이 아니지. 쪽팔리지. 고려. 3, 2, 1, 딱!
축복을 8강을 65,000에 판다고. 정신 나갔네. 우리 밑에 그 재료가 필요해가 3개면 된다 이거. <clears throat> 터지면 뭐 터지는 기고. 다른 매직에 될까 이거. 씨발. <laughs> 7,000원까지 두 배로 끝낼게. <clears throat> 6.
예.
나 7 떴다. 7. 돌아라. 9. 아, 8이야. 야, 8 쓸 거면 안 질렀지, 그자?
45%.
8 쓸 거면 내가 질렀나, 이거를? 그래. 2 튀어나오면 쓰자. 8 쓰자. 숭구리 당당 숭당당 돌아라. 666 돌아라. 아, 씨발. 야, 장난 똥 때리니? 이라고 끼고 있던 걸 벗어. 왜냐? 끼고 있던 거는 캐릭터 거고, 요거를 벗어서 강화를 해버려요. 이게 뜨면은 저걸 또 가는 거지. 뜨겠나? 터지겠지. 그렇지 않았다. 그럼 또 갈아타고. 근데 여기서 갑자기 하는 거지. 딱, 딱.
와, 나이스 형님.
씨발, 이거지, 마. 갑자기 질러야 돼, 이거야. <laughs> 막 살아있네. <clears throat> 이것이 스펙업이다.